도시철도 덕천역사에 보행로와 쉼터를 없애고 상가를 만들면서 여론의 뭇매를 맞았던 부산교통공사가 결국 상가 일부를 철거하기로 했습니다. 무리한 사업 추진으로 논란을 자초했다는 평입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시민들이 다니는 길목에 상가가 조성되면서 보행권 침해 논란을 일으킨 도시철도 덕천역입니다. 공사가 중단된 이후 해결의 실마리를 찾지 못하다가 반년 만에 합의점을 찾았습니다. 이미 설치된 신규 상가 스물두 개 가운데 통행량이 많은 상가 아홉 개를 철거한 뒤 고객 쉼터를 확충하고 보행 통로를 넓히는 내용입니다.
아주 잘됐다고 보고 있고 사실은 그거는 그 애당초부터 그렇게 해서는 안된다고 상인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 상가가 안 들어설 적에는 쉼터도 있었고 장애자도 마음대로 다닐 수 있는 그런 장이 됐었는데 보다시피 그렇게 상가가 들어섬으로 해서 고객이, 고객뿐만 아니라 부산 시민이 그런 불편을 안고 있어서 상인이 동참을 했을 그런 뿐입니다.
이천십오 년 시작된 덕천역 고객센터 통합 사업은 지난해 말 사업 백지화를 요구하는 시민단체의 반발에 부딪히면서 준공을 앞두고 잠정 중단됐습니다. 기존 쉼터가 사라지고 통행로 절반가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공사가 시작되고 나서야 이러한 사실이 알려지자 시민들과 주변 상인들은 거세게 반발했습니다. 정작 필요했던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 설치는 뒷전이었습니다. 부산교통공사는 민자를 끌어들여 노후된 역사 환경 개선을 추진하는 대신 상가를 조성해 운영권을 내주는 방식을 택했습니다. 기존 상인과 시민들에게 충분한 설명을 하지 않은 점 등 무리하게 사업을 추진했다는 비난은 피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이용하는 주민들의 보행권을 제약하면서까지 상가 분양을 하, 어, 하겠다라는 이 교통공사의 기본적인 발상 자체가, 접근 방식 자체가 애초부터 무리가 있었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교통공사의 재정 여건의 문제는, 재정 상황의 문제는 다른 방법으로 충당을 해야지 보행자들의 보행권을 제약하는 차원에서 이루어지면 안 되겠죠.
부산교통공사는 대책위 요구에 따라 덕천역 일 번과 이 번 출구 계단에 에스컬레이터 설치 가능 여부를 긍정적으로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